제가 조금 강아지한테 유별난 편이기는 했거든요. 첫째랑 16년도 그때 같이 데리고 유럽여행도 다니고 이랬거든요. 그때는 그게 엄청 흔하지 않았어가지고 이상한 눈초리도 많이 받았었죠. <laughs> 저는 연산동에서 월월월 앳더모먼츠를 운영하고 있는 황가희라고 합니다. 큰 뜻이 있는 건 아니고 그 달월자가 너무 예뻐서 월월월이라는 이름을 쓰게 됐는데 강아지 짖는 소리 같더라고요. 월월월 지금 이 순간 이런 뜻을 담았습니다. 평일에는 1시부터 10시까지 하고 있고요. 주말은 11시부터 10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희 제한 시간은 따로 없습니다. 크게 제약은 두고 있지 않는데 강아지들이 특성상 많이 짖고 하기 때문에 아마 오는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힘들어할 거라고 말씀드리면 안 오시긴 하시더라고요. <laughs> 첫 창업 자체가 강아지 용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강아지랑 같이 출근을 하다 보니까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오시게 되고 제가 커피를 같이 팔게 되니까 강아지가 오고 커피를 팔려면 조금 더 큰 장소가 있어야겠다 해서 이사 오면서 네, 아예 애견 동반 카페로 처음에 시작은 공방 겸 카페였어가지고 강아지 용품 만드는 공방이었거든요. 근데 카페 손님들이 점점 많아지셔가지고 네네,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직접 자체 제작하고 있는 제품도 있고 네, 들고 와서 판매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네, 다 이용 가능하세요. 네, 2층은 주로 대관을 많이 하고 계셔서 강아지 생일 파티 대관이 제일 많은 편이고요. 네, 보통 대관하시면 저희가 조명하고 이런 거 세팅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단체 사진 찍거나 아니면 스튜디오 촬영 대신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면 저희 청년 관련된 프로그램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식의 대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2층에서 교육도 하고 그래서 지금 자격증반 개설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그 경력단 여성분들이나 어머니들이 뜨개질이나 미싱의 기본적인 실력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분들 pivoting만 조금 해드리면은 애견용품으로 충분히 진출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저희 집 강아지랑 출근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강아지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 사실은 저도 도움을 많이 받을 때가 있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뭐 여행을 간다거나 뭐 자리를 비우면 자주 오신 손님이 또 저희 강아지를 봐주시고 이렇게 약간 품앗이 하듯이 같이 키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늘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laughs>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아, 이게 하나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자체 제작하는 제품도 만들고 온라인 사업도 시작하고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시작했는데 꼭 방향을 틀지 않더라도 제가 시작한 창업에서 조금만 시선을 달리해서 새로운 방향을 추구한다면 또 괜찮은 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소상공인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